안녕하세요, 춘봉티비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콜량이 좀 준 느낌인데 저만 그런 건가요? 아무래도 살짝 추워질 때쯤 슬금슬금 다시 콜량이 좀 늘 것 같은데 그때까지 우리 모두 존버하고요. 다름이 아니라 요즘 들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쿠팡이츠 이슈로 여러가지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계기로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일단 확실한 건 단건 배달은 그리 좋지 못한 시스템이다 라는 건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은 정말 웃긴 것 중 하나가 소비자들이 원해서 단건 배달이 시작된 건데 쿠팡이츠나 배민원이 시작을 했죠. 엮어간다고 늦게 온다고 지랄할 때는 언제고 단건 배달 되니까 또 비싸다고 욕을 하는 진풍경을 봤는데요. 이 시스템이 없어진다면 오히려 배달팁은 그대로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배달대행도 먹고 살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콜비를 인상한 것 뿐이지 쿠팡이나 배민원이 없었다면 딱히 크게 갑자기 막 인상할 일이 있었을까요? 어떻게 보면 대기업 하나로 구조적으로 상당히 변화된 배달 시장인데, 물론 그분의 출연으로 인해서 몇 년 동안 마스크를 끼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 뒤바뀐 것도 있긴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서 배달대행도 이제는 가만히 있어서는 또 뒤지게 맞는다는 사실이에요. 일단 또 대기업들이 스물스물 들어오고 있죠. 대표적으로 네이버와 신한인데요. 신한은 벌써 이삼백만 이용자가 생겼다고 하죠. 뭐 수도권 일테지만 근데 이것도 또 모를 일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카카오도 배달앱 시장에 뛰어들었죠. 한 삼, 사 년 전인가 그때로 기억하는데 그때 저도 유치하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상당히 낮은 수수료로 처음에 혜택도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존재하고 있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실패했다고 볼 수 있죠. 대기업이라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단건 배달은 이슈가 컸죠. 그만큼 좋은 아이디어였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물론 소비자들이 원했고 가맹점주도 원한 건 사실이고요. 만약 네이버와 신한 두 업체가 모든 리스크를 확인하고 보완한다면 상당히 괜찮게 또는 좋은 방법으로 다가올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판도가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수수료가 낮다고 전부 찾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독점 중인 배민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이대로만 간다면 어떠한 큰 게 뭐 제대로 흔들어줘야 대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갑자기 뭐 그냥 조금 조금씩 이렇게 움직일 것 같진 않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배달대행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배달대행도 먹겠다고 시작했던 것부터가 문제가 되었고, 그냥 배달앱은 앱대로, 배달대행 동네별 하청을 맡기거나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욕심쟁이로 다 처먹으려고 하니까 실전 능력이 없어 문제가 생겨버린 거고요. 기사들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그냥 난장판을 만들었죠. 배달대행도 대기업들도 들어오면 쭈구리처럼 있을 건데 사전에 우리도 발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아직까진 답이 없죠. 지극히 개인 사업이고 그냥 동네발이 내 돈만 챙기면 돼 하는 시장이 문제죠. 정확하게 문제를 파악해서 우리도 좀 발전되는 분위기로 바뀌지 않는 이상 이렇게 쭉 유지될 수는 없습니다. 아, 대기업들 들어오면 또 마냥 그냥 힘들다고만 할 게 아니라 이번 배달대행 시작도 대대적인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로고, 생각대로, 만나 등등 그래도 묵직한 회사들이 좀 생각을 잘해서 무언가 한 번 더 발전하는 대행이 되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다 키워놓은 배달의 민족, 이제는 진짜로 욕심을 좀 버리고 생각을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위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배달대행은 앞으로 음, 줄 것 같진 않아요. 물론 지금 상황에서는 소비도 많이 줄었고 배달 자체를 좀 많이 시켜 먹지 않고 포장을 좀 하는 경우도 좀 있지만 그래도 배달대행은 망하진 않습니다. 귀찮아하는 사람, 배달을 좋아하는 사람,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배달 시장은 뭐 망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뭔가 엄청난 큰 뭐 발전이 날 것까지는 없지만은 뭐 조금이라도 변화가 없다면은 문제가 좀 심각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 춘봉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